안녕하십니까. 책스승티비의 석이입니다. 오늘은 탈무드란 책을 읽던 중 나에게 공감이 가는 내용이 있어 소개해볼까 합니다. 우선 탈무드란 유태민족이 살아온 오천 년의 지혜이자 지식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유태인은 평생 동안 탈무드를 공부하면서 탈무드에서 가르치는 것을 온몸으로 습득합니다. 그리고 그것을 사회생활을 하면서 철저하게 지켜나갑니다. 유태인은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그런데 노벨 수상자가 이십오 퍼센트, 세계 오백 대 기업 경영자가 사십이 퍼센트나 되는 대단한 민족입니다. 이렇듯 저도 이 책에서 많은 지혜를 얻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발 뒤꿈치가 까져서 집에 온 적이 있습니다. 새 신발을 신어서 신발의 뒷목 부분이 뻣뻣해서 쓸린 건데요. 집에 와서 와이프에게 이거 너무 아프다, 약 발라달라 이렇게 어리광을 부렸더니 본체만체 하는 겁니다. 내가 뭘 잘못했나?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불현듯 한 가지 일이 스쳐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. 예전에 와이프가 아이들이 어질러 놓은 장난감을 밟아서 발바닥에 상처가 났을 때 저는 그냥 약 발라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얘기를 했습니다. 이 책의 이 내용을 보면서 나에 대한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. 책 속으로 들어가면 시집가는 딸에게 슬기로운 어머니의 당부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이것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시집가는 딸에게 슬기로운 어머니의 당부. 시집가는 나의 예쁜 딸에게. 만약 네가 남편을 마치 왕처럼 떠받든다면 네 남편도 너를 여왕처럼 떠받들 것이다. 하지만 네가 집안의 하녀처럼 행동한다면 네 남편도 너를 하녀처럼 대할 것이다. 만약 네가 너무 지나치리망치 자신의 주장을 내세우고 남편의 말을 잘 따르지 않는다면 남편은 완력을 써서라도 너를 굴복시킬 것이다. 만약 네 남편이 친구를 만나러 나간다면 깨끗한 몸과 옷 모무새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라.
만약 네 남편의 친구가 집에 찾아오면 정성을 다해서 지극히 대접해라. 그러면 네 남편이 고마워서 너를 아주 소중하게 여길 것이다. 만약 네가 언제나 가정을 위해 마음을 쓰고 남편의 물건을 하나하나 소중하게 다룬다면 네 남편은 머리에 쓰고 있는 왕건이라도 너에게 벗어줄 것이다. 정말 와닿는 내용입니다. 결혼 전에는 조그만 감기에도 약사 들고 와이프의 집으로 달려가서 먹으라고 챙겨주고, 길을 가다가 넘어져서 무릎이라도 까지면 큰일 난 것처럼 놀라서 약 발라주고, 책 내용은 시집가는 딸에게 들려주는 어머니의 당부의 말이지만 결혼한 저로서는 저희 부부가 평생 지켜야 할 행동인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 마음으로 서로에게 아껴주고 생각해 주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